씨 할아버지가 칠십오 세 때 종합검진하다가 폐암을 발견하고 말기 폐암으로 확진이 되었습니다. 수술, 항암, 방사선을 그냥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결과는 두 달 남았다 임종 준비하세요. 실망 끝에 저를 찾아오셨어요. 폐를 청소하는 물을 마시면서 지금 팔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가 미국 피비에스 방송에 소개를 했더니 미국 사회에 아주 충격이 된 것 같습니다. 반향이 대단합니다. 백세인을 백 명을 모아서 암 없이, 중풍 없이, 치매 없이 십 년을 더 사는 프로젝트입니다. 다음으로는 폐 건강에 좋은 약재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강추드리는 약재는 오미자입니다. 이름 그대로 단맛, 신맛, 매운맛, 쓴맛, 짠맛 다섯 가지의 맛을 낸다고 해서 오미자라고 불리는데, 각각의 맛은 오장육부를 이롭게 한다고 동의보감은 말하고 있습니다. 폐를 따뜻하게 하여 폐를 보호하고 폐와 관련된 질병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오미자는 허한 기운을 보충하고 눈을 밝게 하고 신장을 덮여서 양기를 돋워준다고 적혀 있는데요. 남성분들은 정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오미자 특유의 신맛에 생으로 먹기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말려서 차로 드시거나 청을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약재는 금은화입니다. 금은화는 항균작용이 강해서 독을 풀어주고 열을 내리는 효과가 있어서 폐렴뿐만 아니라 독감이나 기관지염에도 좋은데요. 한방에서는 천연항생제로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그 효능이 뛰어납니다. 거기에 암 치료에도 흔히 사용하는 약재로서 실제 암세포의 사멸을 돕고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상백피입니다. 상백피는 뽕나무 뿌리 껍질을 벗겨서 말린 것으로서 특히 산에서 자연적으로 자라는 뽕나무의 효능이 더 좋습니다. 폐에 열을 내려 기침과 가래를 가라앉히고 천식 증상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지만 그 성질이 차서 차로 끓일 때에는 살짝 볶아서 사용하시고 쓴맛이 있어 꿀과 함께 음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폐암은 호흡기의 중심인 폐에 임파선이 부어서 몽우리가 생기는 질병이죠. 담배가 폐암의 발병원인 일 위로 꼽히고 있는데, 담배를 오랜 세월 피게 되면 폐에는 만성적인 염증이 발생을 합니다. 작게 부으면 결절이라 하고 크게 부으면 몽우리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죠. 종양은 조직검사에서 양성과 악성으로 나누어 악성인 경우를 폐암이라 부릅니다.
모든 호흡기 질병의 시작은 감기입니다. 코막힘, 기침가래 이런 모습으로 시작을 하죠. 암이 진행이 되면 피가 나온다든지 이유 없이 체중이 빠진다든지 기침가래가 좀 더 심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초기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이 되리라고 봅니다. 스트레스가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거고 그게 병으로 이어질 수 있죠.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게 폐 청소입니다. 우리가 숨 쉴 때마다 폐는 더러워집니다. 반사적인 청소 능력을 넘게 들어온다. 그 하나는 쌓이게 된다. 아가들의 폐가 깨끗합니다. 깨끗한 폐의 색깔은 분홍빛입니다. 불과 삼 년만 지나면 숨 속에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황사먼지 어느 사이에 아가의 폐는 잿빛으로 더러워진다. 그런데 사람들은 단 한 번도 폐를 청소하지 않는다. 가래덩어리가 염증을 유발하고 이 염증이 몽우리를 생성하면 종양으로, 암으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좋은 공기를 만나면 심호흡을 한다. 숨을 헐떡이며 산을 오를 때에는 우리가 육분의 육을 다 쓰는 겁니다. 이때 맑은 공기와 탁한 공기를 바꿔주는 노력이 도움을 줍니다. 김씨 할아버지가 칠십오 세 때 종합검진하다가 폐암을 발견하고 말기 폐암으로 확진이 되었습니다. 수술, 항암, 방사선을 그냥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결과는 두 달 남았다 임종 준비하세요. 실망 끝에 저를 찾아오셨어요. 폐를 청소하는 물을 마시면서 지금 팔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제가 미국 피비에스 방송에 소개를 했더니 미국 사회에 아주 충격이 된 것 같습니다. 반향이 대단합니다. 백세인을 백 명을 모아서 암 없이, 중풍 없이, 치매 없이 십 년을 더 사는 프로젝트입니다. 뉴욕, 뉴저지, 펜실바니아 사이에 물이 좋은 고장 미들타운에다가 장수촌이죠. 특별한 장수촌. 그들 모두가 백십 세가 되는 날 한마디의 말씀을 전합니다. 폐를 청소하라. 이 단 한마디의 말을 세계인의 가슴 속에 심고자 하는 노력이 백십 세인촌입니다. 폐는 우리의 생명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기관이죠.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주기적으로 폐 청소를 해주는 게 폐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평상시 쉽게 할 수 있고 폐 건강에 좋은 마사지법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쇄골 라인은 폐하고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쇄골 주변을 자주 마사지 해주는 게 좋은데요. 쇄골에는 천돌이라는 혈과 견우혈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알아두셔가지고 짬날 때마다 부드럽게 눌러주시거나 마사지 해주시면 건강한 폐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폐 건강에 좋은 약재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강추드리는 약재는 오미자입니다. 이름 그대로 단맛, 신맛, 매운맛, 쓴맛, 짠맛 다섯 가지의 맛을 낸다고 해서 오미자라고 불리는데, 각각의 맛은 오장육부를 이롭게 한다고 동의보감은 말하고 있습니다. 폐를 따뜻하게 하여 폐를 보호하고 폐와 관련된 질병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오미자는 허한 기운을 보충하고 눈을 밝게 하고 신장을 덮여서 양기를 돋워준다고 적혀 있는데요. 남성분들은 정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오미자 특유의 신맛에 생으로 먹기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말려서 차로 드시거나 청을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약재는 금은화입니다. 금은화는 항균작용이 강해서 독을 풀어주고 열을 내리는 효과가 있어서 폐렴뿐만 아니라 독감이나 기관지염에도 좋은데요. 한방에서는 천연항생제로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그 효능이 뛰어납니다. 거기에 암 치료에도 흔히 사용하는 약재로서 실제 암세포의 사멸을 돕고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상백피입니다. 상백피는 뽕나무 뿌리 껍질을 벗겨서 말린 것으로서 특히 산에서 자연적으로 자라는 뽕나무의 효능이 더 좋습니다. 폐에 열을 내려 기침과 가래를 가라앉히고 천식 증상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지만 그 성질이 차서 차로 끓일 때에는 살짝 볶아서 사용하시고 쓴맛이 있어 꿀과 함께 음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리자면 상백피차는 혈당 강화 효과가 있으므로 천식과 당뇨가 있을 경우 장복하시면 좋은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혈압이나 속이 찬 사람은 음용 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먹기만 해도 폐가 건강해지는 음식과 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입이 닳도록 얘기하는 맥문동 차입니다. 칠, 팔월에 보라색 꽃을 피우고 한겨울에도 잎이 푸르름을 잃지 않는 맥문동입니다. 거기에 진액이 많아서 폐를 맑게 하고 기침을 멎게 하며 가래를 삭이는 효능이 있는데요. 다만 성질이 차가워서 과다 복용 시에 설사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볶아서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맥문동의 풍미를 높이고 부작용을 없앨 수 있습니다. 맥문동은 진정작용과 진통작용을 하는 시호와 폐 기능을 강화하고 신장, 비장의 기능을 돕는 오미자와 함께 끓이면 그 효능이 더해집니다. 물 세 컵에 맥문동 오 그램, 시호 삼 그램, 오미자 삼 그램을 넣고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서 은근하게 삼십 분 정도 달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채로 건더기를 건져내고 윗물만 따라서 식힌 다음에 잣을 두세 개 띄워서 수시로 따라서 주면 폐 건강에 좋습니다. 다음은 어성초 차입니다. 어성초는 생선 비린내가 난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실제로 잎을 비비면 특유의 냄새가 납니다. 어성초는 폐렴, 기관지염, 결핵 등 다양한 호흡기 질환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높이며 염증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몸속 독소를 해독해서 피부질환이나 새집증후군 증상에도 효과적입니다. 어성초 차를 물 세 컵에 어성초 십오 그램을 넣고 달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여서 이십 분 정도 은근히 달여줍니다. 채로 건더기를 걸러내고 찬물만 마시면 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성초는 너무 오래 끓이면 약효 성분이 날아가므로 주의하십시오. 세 번째는 행인차입니다. 한방에서 살구씨를 행인이라고 부릅니다. 행인은 폐의 성약이라고 할 정도로 호흡기 관련 질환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기침을 그치게 하고 가래를 없애는 강장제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시트르산과 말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A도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여름철 기력이 떨어질 때 마시면 원기가 회복됩니다. 대장을 깨끗하게 하며 변비에 좋고 여성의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특히 호흡중추에 진정작용을 하여서 호흡을 안정시켜 천식에 효과적이고 암세포를 죽이는 아미그달린도 삼 퍼센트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많이 복용하면 중독될 수 있으므로 하루에 한 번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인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 속껍질을 벗기고 쌀과 함께 갈아주신 다음에 물 세 컵에 갈아놓은 행인 육 그램을 넣고 끓입니다. 불을 줄여 은근하게 삼십 분 정도 달이고 채로 건더기를 걸러내고 찬물만 따라서 식혀서 마시면 되는데요. 기호에 따라 꿀을 넣어 마시면 좋습니다. 폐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는 뿌리채소가 으뜸입니다.
많은 뿌리채소가 있지만 특히 무, 연근, 강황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먼저 무는 따뜻한 성질로 손상된 기관지와 폐를 온화하게 보호해 줍니다. 거기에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감기를 완화하고 즙을 내어 먹으면 기침이 멈추고 열을 내리며 독소를 없애줍니다. 무에는 디아스타제와 같은 전분 소화 효소와 단백질 분해 효소도 있어서 소화를 돕고 특히 니코틴을 중화하는 해독작용을 하므로 담배를 피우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다음은 연근입니다. 연근은 폐를 건강하게 하고 감기와 비염 치료를 돕는 연근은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뮤신이란 성분이 독소물을 해독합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해 주는데요. 특히 연근에는 탄닌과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염과 지혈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강황입니다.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은 기관지나 세포에 손상을 입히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만성 폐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 면역력의 향상, 염증의 억제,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카레로 많이 드시는데요. 차로 드시거나 밥을 하실 때 넣으면 색도 예쁘고 향도 좋아 맛이 뛰어납니다. 폐 건강에 나쁜 음식 첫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 또는 절인 육류는 폐기능 악화와 관련이 있다고 밝혀진 바가 있는데요. 절인 고기를 가공하고 보호하는 데 사용되는 아질산염이 폐에 염증과 스트레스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가급적이면 가공육이 아닌 생고기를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탄산음료입니다. 폐를 위해서라면 청량음료를 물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탄산가스가 폐에 더 많은 압력을 가해서 폐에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 연구에 의하면 일주일에 다섯 잔 이상의 가당 청량음료를 마시는 성인은 기관지염이 지속될 가능성이 더 높고 어린이는 천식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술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탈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마른 기침을 유발할 수 있고요. 담배 역시 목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기 때문에 목을 건조하게 하고 기침을 유발합니다. 때문에 기침이 심할 때는 술과 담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 성분이 많은 커피입니다. 커피는 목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건조한 상태는 목을 따갑게 만들고 잦은 기침을 유발하는데요. 특히 감기약과 커피를 함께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감기약과 복합진통제에는 카페인이 들어있는데요. 커피를 비롯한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약과 함께 먹으면 카페인 과다 섭취로 중추신경계를 흥분시켜서 현기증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과식이나 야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너무 맵거나 짠 음식은 몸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 지방질이 많은 음식 대신에 담백하게 자연식 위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이 떨어진 경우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식으로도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에 체력과 장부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흑미, 들기름, 찹쌀밥 등을 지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쌓였다 하더라도 쌓인 결과물을 청소하면 되는 겁니다. 폐를 청소하라. 협력자는 편도선이 건강해야 합니다. 편도선에서는 백혈구가 흘러나오는데 백혈구들이 기관지에 흘러내리면서 많이 쌓인 먼지나 기타의 끈끈한 가래들을 물렁가래로 바꿔가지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 폐가 깨끗해지면 탁한 공기, 불리한 작업 현장에서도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호흡기 질환을 의심해야죠. 호흡기 질환은 순서가 있습니다. 단숨에 폐암이 오지는 않고 제일 먼저 만병의 근원인 감기. 감기가 와서 일주일 이내에 사라지면 감기다. 감기가 일주일 이상 지속하게 되면 감기에 뿌리가 내리고 비염이라 부릅니다. 비염에 걸리면 평생 동안 앓는 병이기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고통을 받죠. 그러다가 독감이나 폐렴에 걸리게 되면 쌕쌕 소리가 추가되어서 병원에 가면 천식이라 부릅니다. 순서가 있죠. 감기가 와서 비염을 유발하고 이 비염이 한 단계 악화되면 천식이 된다는 거죠. 비염, 코에 염증이 있다. 코는 눈으로 통하고 귀로 통하고 부비동으로 통합니다. 눈으로 가면 결막염, 귀로 가면 중이염, 부비동으로 가면 축농증이 된다. 치료의 과정에서 노란 코가 흘러나오는 겁니다. 천식 또한 평생 앓는 병이기에 종착역에 폐에 구멍나고 가래차고 굳어가는 병입니다. 물론 암이라는 돌연변이도 있지만 보통 노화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폐는 깨끗하게 청소해야 할 절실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게 육분의 일이기 때문에 육분의 육을 써주는 것이 호흡의 목적이고 내 폐를 보호해주는 비법이 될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실행하고 있는 복식호흡, 단전호흡, 심호흡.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심호흡이죠. 가슴을 활짝 펴서 깊은 숨을 들어 마신다. 습관을 길러주는 게 좋습니다. 심호흡만 해도 폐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침은 조금만 신경을 쓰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금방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기침을 멈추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실내 습도를 유지합니다. 건조할 경우 가습기를 켜주는 게 좋고요. 실내가 건조하지 않게 실내 습도를 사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를 유지해 주세요. 거기에 수시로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줘야 하고요. 충분한 음식과 외출 시에 스카프 등으로 목을 보호해주는 습관이 좋습니다. 기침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길경이라고 하는 도라지입니다. 길경은 기침을 진정시키고 호흡기에 열을 내려 인후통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폐와 기관지를 청소하는 작용도 합니다. 약용으로 쓸 때는 삼 년생 이상이어야 효과가 있고, 도라지 껍질에는 기침에 좋은 사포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므로 껍질채 잘 씻어 믹서에 곱게 간 다음 백미와 일 대일 비율로 죽을 쑤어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천식이 있고 위나 대장이 허약한 분들은 도라지죽에 위장 보호와 장 청소에 탁월한 마를 갈아 넣어 죽을 쑤시면 효과가 배가 될 것입니다. 기침에 좋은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무화과입니다. 무화과는 기관지가 예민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환절기나 건조한 기후변화로 인해 점액질이 부족해지면 기침이 쉽게 나올 수 있는데, 무화과의 점액질 성분은 목을 촉촉하게 하여 마른 기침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화과에는 항염증 성분이 풍부해서 꾸준히 섭취하면 기침을 완화하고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침에 좋은 음식은 바로 배입니다. 배는 폐를 보호하고 열과 기침을 다스려서 기관지 천식, 기침, 감기 등에 효과적인데요. 몸에 해로운 독소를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 배에는 유기산, 비타민, 섬유소, 수분이 풍부히 들어있어 목을 촉촉하게 해줍니다. 특히 따뜻한 성질의 꿀이나 대추, 생강과 함께 드시면 차가운 성질의 배를 보완하여 더욱 약효가 좋습니다. 첫 번째로는 술과 담배입니다. 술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탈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마른 기침을 유발할 수 있고요. 담배 역시 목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기 때문에 목을 건조하게 하고 기침을 유발합니다. 때문에 기침이 심할 때는 술과 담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카페인 성분이 많은 커피입니다.
커피는 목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건조한 상태는 목을 따갑게 만들고 잦은 기침을 유발하는데요. 특히 감기약과 커피를 함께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감기약과 복합 진통제에는 카페인이 들어있는데요. 커피를 비롯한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약과 함께 먹으면 카페인 과다 섭취로 중추신경계를 흥분시켜서 현기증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과식이나 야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너무 맵거나 짠 음식은 몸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고, 지방질이 많은 음식 대신에 담백하게 자연식 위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이 떨어진 경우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식으로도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에 체력과 장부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흑미, 들기름, 찹쌀밥 등을 지어서 먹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아침마다 그릭 요거트를 많이 드시죠? 기침이 심할 때는 유제품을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제품이 의외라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유제품을 먹으면 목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는데요. 유제품이 응고되면서 가래가 생성될 수 있고 이는 곧 기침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유제품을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기침 예방에 좋습니다. 천식 환자가 주의해야 할 생활 습관은 담배 연기를 피하는 것입니다. 담배는 백해무익한 기호식품으로 천식 증상을 극도로 악화시키는데요. 담배 연기는 폐에 직접적으로 해로운 물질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천식 환자가 담배 연기를 흡입하면 기도 내부의 염증을 촉진시키고 호흡곤란, 기침 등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때문에 천식이 있다면 가장 먼저 금연을 하고 남이 피우는 담배 연기도 멀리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미세먼지가 많은 날 외출을 삼가는 겁니다. 봄철에는 미세먼지 황사가 기승을 부리는데요. 이런 미세먼지는 폐 속 깊은 곳까지 침투해서 폐 기능을 저하시키고 천식 증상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미세먼지나 황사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삼가고 외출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식에 도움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특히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은 천식 증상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연어, 고등어, 호두, 아몬드 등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천식 예방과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 알레르기학 저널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연어와 같은 기름진 생선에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천식 환자의 염증을 줄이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면 천식과 같은 만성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다양한 면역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과일과 채소입니다. 과일과 채소에는 베타카로틴, 비타민 씨, 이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해 폐염증과 부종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실제로 영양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매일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천식 관리 능력이 높아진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천식에 도움이 되는 차를 소개해 드리자면 가장 먼저 국화차입니다. 국화차는 항염작용이 뛰어나서 천식에 도움이 되는데요. 국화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염증을 줄이고 기관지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편안한 호흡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은 항염작용을 해서 천식에 좋은 차로 꼽히는데요. 녹차를 마시면 기관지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 천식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초차입니다. 감초는 기관지 염증을 완화시키고 기침을 줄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감초는 천식으로 발생하는 가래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어서 천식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